개념 플러스 유형 중2-1 파워 28페이지에 94번입니다. 자, 삼각형 APQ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삼각형이라는 거는 어차피 밑변 곱하기 높이가 있어야 돼. 근데 밑변, 밑변, 밑변으로 두면 전부 높이가 구하기가 힘들어. 내 마음대로 막 직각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 이나나 이거 맞았나?
음,
그럼 앞에 볼까? 다시 얘기할게. 밑변, 밑변, 밑변으로 두면 높이가 뭔지 구하기가 힘들어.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전체를 구해서 거기서 가와 나와 다를 뺀다. 이런 식으로 가져야 돼. 전체에서 가와 나와 다를 뺀다. 이렇게 가주면 된다고. 이해되겠지? 그래서 전체 구하러 갑니다. 전체는 뭡니까? 여기가 2a인데 여기 안 나와 있잖아. 여기도 2a야, 그지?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3b에다가 곱하기 세로가 4a네, 그지? 이게 전체야. 그 다음에 가 구하러 갑시다. 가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 근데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4a야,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3b에서 a를 뺀 거죠. 그래서 4a 곱하기 3b-a 괄호 잘 해주고, 그 다음에 나 구하러 갑니다. 나는 2분의 1, 2분의 1 어디 갔냐 이거. 그 다음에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a 곱하기 2a. 되겠지? 다 하러 갑니다. 다는 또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2a 곱하기 3b가 됩니다. 이렇게. 그 전부 다 계산해서 여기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빼면 돼.
아, 아니요.
계산 더 해? 여기까지 다 식 세웠는데 계산이 안 됐다 있을 거잖아. 없어 아무도? 식만 세우면 할 수 있겠어? 아, 세웠는데 틀렸어? 한다 그러면? 자, 전체 구합니다. 그러면 12ab. 그 다음에 2분의 1이랑 여기 있는 4랑 날려버리면 2a가 되죠. 전개합니다. 그러면 6b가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가 됩니까?
6이, 아, 아니,
6ab야? 미안, 미안. 2a제곱 이렇게. 다음에 이거랑 이거 날려버리고 a제곱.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날려버리고 ab 이렇게.
네?
되겠지? 그래서 가랑 나랑 다를 먼저 더하면 되는 거잖아.
3AB 아니에요.
4에 4에 3 4에 3A.
뭐라고?
3AB 아니에요.
어디가?
다에 3AB.
아, 여기 3ab야? 아, 이 쌤도 실수해. 진짜 여기 연산은 어쩔 수가 없어. 쌤도 하나 놓치면 그게 틀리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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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더할까? 그러면은 9ab가 됩니까?
네.
이거 두 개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a제곱, 얘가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그거를 여기서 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식을 적어주면은 12ab라는 곳에서 9ab 마이너스 a제곱을 뺍니다. 그래서 3ab가 되겠죠? 그럼 이거 밖으로 나가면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겠다. 된 거지?
음,
순서가 다른 거는 상관없어.
네.